오늘은 진짜 여성 의류 쇼핑몰을 도전하는 1일차 날입니다. 먼저 여성분들이 여성 의류를 쇼핑하는 플랫폼이 스마트 스토어, 쿠팡 이런 오픈마켓보다 오히려 에이블리, 지그재그 같은 데서 쇼핑을 많이 한다는 거 다들 알고 계셨나요? 그래서 저도 이번에 여성 의류 쇼핑몰을 도전하면서 우선 에이블리 마켓을 입점을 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에이블리 마켓 가입하고 입점 신청하는 방법을 촬영해볼까 합니다. 여성 의류 쇼핑몰을 한번 같이 도전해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고 똑같이 입점 신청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혹시 내가 구매 대행만 하고 있다면 이 방법을 제가 성공시키는 과정을 <laughs> 보시고 아마 성공하겠죠? 네, 보시고 그대로 따라 하셔서 또 추가적인 파이프라인을 한번 이어나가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 에이블리 마켓 가입하는 거 한번 같이 보실게요. 네, 그러면 네이버에서 에이블리 검색을 해볼게요. 에이블리 입점, 그러면 이게 나오네요. 에이블리 들어가서 우리가 아마 sellers일 거예요. Sellers. Partners는 그냥 에이블리 측에서 운영을 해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동대문에서 의류를 떼다가 그냥 이렇게 주말에 놀러 갈 때 입고 사진만 찍어서 상품만 올려라. 그러면 재고관리나 배송이나 운영을 에이블리가 해주겠다. 근데 이게 파트너스예요, 말 그대로. 그러니까 팔리면 팔린 금액의 10%를 준다는 거죠. 90%를 에이블리가 가져간다는, 네, 거의 쿠팡 파트너스 같은 개념입니다. 아, 근데 하나 팔아서 10%를 준다? 네. 아, 물론 이게 사입비도 안 들고 뭐 배송비도 안 들고 재고 관리도 안 해도 되고 너무 편하긴 하죠. 그래서 이걸로도 정말 잘 버는 사람들이 있다고 해요. 하지만 저는 이미 쇼핑몰을 구매 대행으로 경력치를 많이 쌓았고, 이제 반대로 <laughs> 제가 에이블리한테 10% 받는 게 아니라 저는 90%를 받고 에이블리한테 10%를 주는, 차라리 이 sellers로 가는 게 좋다고 봅니다. 그래서 내가 판매를 잘할 자신이 있다라고 하면 sellers로 가서 한 10% 정도의 수수료를 에이블리한테 주고 입점하는 게 좋겠죠. 이거는 뭐 식품 이런 것도 파나 봐요. 뷰티 화장품도 있고. 우리는 일단 sellers 입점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만 15세 이상부터 입점할 수 있다. 중학생, 고등학생도 할 수 있는 거네요, 사업을. 그리고 패션 잡화 액세서리도 팔 수 있군요. 수수료 정책 중요하죠. 플랫폼 수수료 3%, VAT 별도니까 3.3%, 결제 수수료 4%, 약 4%, 4.4%를 결제 수수료로 가져간다. 그러면 우리가 7.7% 정도가 이제 매출에서 빠지게 되는데, 이런 거는 이제 보수적으로 8%라고 계산하면 되겠죠. 8%. 그러면 우리가 에이블리에서 15,000원의 티셔츠를 팔아도 항상 빼기 8% 계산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800원이 우리 매출이 되고, 여기서 이제 동대문 뭐 사입 비용 빼고 배송비 빼고 해서 순이익이 남겠죠. 근데 에이블리가 여기 보면 전상품 무료 배송 정책, 배송비가 있을 수가 없나 봐요. 다 무료 배송으로 진행되고, 정산, 그러니까 배송비를 우리가 한 빼기 3,000원 해야겠죠. 거기다가 여기다가 이제 동대문에서 얼마나 옷을 싸게 떼오냐, 중국에서 얼마나 싸게 떼오냐가 관건인 것 같아요. 아, 그리고 포장 자재비도 드니까 여기서 또 한 1,000원 빼고. 정산 규정은 구매 확정건에 대해 월 2회 정산을 해주고 있어요. 월 2회. 구매 확정건에 대해 구매 확정이 언제 되는지가 또 중요하네요. 그래서 월 2번의 정산을 받고 있다. 거래처 사진 사용하면 안 된대요. 그러니까 동대문에 있는 도매처의 사진을 사용하면 안 되고, 직접 찍은 사진을 공유하더라도 도매 사이트와 중복된 사진이라면 불가능하다. 에이블리 내 이미 운영 중인 다른 마켓이 있는 경우 유의해주고, 동일 마켓명 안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각 마켓별로 다른 상품 이미지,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런 말이 같아요. 에이블리의 마켓을 두 개 열었어요. 두 개의 사업자로 각 마켓별로 똑같은 옷을 우리가 찍고 올릴 수가 있겠죠. 두 개 몰을 운영하면. 근데 하나씩 다 다른 이미지를 사용해라 라는 말인 것 같습니다. 1개월 입점 절차가 완료되지 않으면 자동 삭제된다고 하니까 한 달 이내 절차를 완료해 주세요. 그리고 3일 이내 판매자한테 문자가 오나 봐요. 마켓명 이렇게 정하면 되고, 좋습니다. 그럼 입점 소개에서 입점해 볼게요. 여기서 이제 개인정보, 일반 과세자, 대표자명, 연락처, 사업자 등록증 상호명, 그리고 사업자 등록증 번호, 업태, 네, 사업자 등록증에 기재된 업태, 사업장 주소지, 그리고 이메일 주소가 그리고 사업자 등록증을 첨부해 줍니다. 통신판매업 사본 파일이 있어야 되네요. 통신판매업 첨부해주고 통신판매업 신고 번호를 또 적어줘야 되네요. 아우, 귀찮죠. 계좌번호 넣어주시고 통장 사본 또 넣어야 됩니다. 정말 귀찮네요. 통장 사본 넣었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에이블리 입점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 사업자 등록증이 있어야 되고, 통신판매업 신고를 발급받아야 되고, 통장 사본이 준비되어 있어야 된다. 네, 사업자 등록증은 전자상거래 도매 및 소매업, 네, 로 해주시면 되고, 통신 판매는 당연히 인터넷으로 우리가 물건을 파는 거니까 발급을 받아야 되고, 통장 사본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핸드폰으로 잘 되어 있으니까 핸드폰 화면 캡처 해가지고 통장 사본 그냥 파일 업로드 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문제가 없겠죠? 저도 처음 하는 거니까 이게 되게 조심스럽네요. 네, 문제가 없어 보이는데, 네, 이렇게 하고 다음 모두 동의합니다. 회원가입 신청이 완료됐대요. 가입 승인은 3일 이내로 진행된다니까 오늘이 목요일이니까 이번 주는 안 되고 한 다음 주 월화가 돼야겠네요. 개별 안내 온다고 합니다. 앞으로 셀러님의 성공을 위해서, 네, 최선을 다한다고 합니다. 지켜봅시다.
저도 최선을 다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입점이 됐고, 한번 에이블리를 통해서 여성 의류를 동대문에서 떼와 가지고 판매내는 과정을 한번 만들어 봅시다. 여러분도 지금 이 절차 그대로 따라 하시면서 부수익을 한번 창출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쇼핑몰 할 때 필요한 의류 쇼핑몰은 막 다리미 이런 거 사야 되잖아요. <laughs> 그래서 그런 준비물 준비하는 과정도 한번 담아 볼게요. 네, 좋습니다.